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지역난방공사 사장 김성회입니다. 어, 대표로 이렇게 인사 말씀을 하게 해주신 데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우리 지역난방공사가 올해 <clears throat> 열두 번째로 맞는 한국윤리경영대상을 수상하게 된 점을 사장으로서 정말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어, 특별히 우리 수상위원장이신 김수한 전 국회의장님, 그리고 김동욱 이십일 세기 포럼 회장님, 전 국회를 하셨죠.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심사위원장님, 안병훈 심사위원장님, 어, <clears throat> 부족한 저희 회사를 또 이렇게 좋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의경 한국산업경영원 원장님께도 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한국지역난방공사는 그동안 경영의 투명성과 윤리성 확보를 하고자, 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또 기업이 되고자 경영진 이하 전 직원에 이르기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이천십삼 년도에는 사회적 책임 이행 강화를 위해 사회공헌 중장기 전략을 수립을 해서 따뜻한 변화를 일으키, 일으키는 희망에너지, 지역사회를 밝혀주는 나눔에너지, 친환경 문화를 선도하는 녹색에너지라는 이 세 가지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기업 이념인 행복한 세상, 아니, 에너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시행하고 있는 부패방지 시책평가에서 작년도 삼 년 연속, 어, 최우수 등급과 공공기관 이 그룹 삼십일 개 기관 중에 일 위를 하는 영광을 안기도 했습니다. 또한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주관하는 포브스 사회공헌 대상을 사 년 연속 수상하는 등 대외적으로도 그 노력을 부족하지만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외적인 성과는 우리 공사의 그간의 노력이 인정받았음과 동시에 더욱 우리 사회에서 모범이, 모범이 되는 기업이 되어달라는 요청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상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건전한 기부, 부강한 나라를 슬로건으로 하고 있는 한국윤리경영대상 수상 또한 윤리경영을 실천하고자 하는 기업들의 롤모델로서 더욱 정진해달라는 의미로 생각하며 다시 의지를 다지는 기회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상을 우리 공사에게 수여해 주신 한국윤리경영대상 시상위원회와 특별히 김수환 전 국회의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어, 이상 수상소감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